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유튜브에서 사주팔자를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도화도르라고 합니다. 인생에 대해서 좀 고민이 늘 많았던 것 같아요. 어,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해서부터 어, 짧은 어, 인생이긴 했지만 제가 저에게 있었던 일들을 생각했을 때 어, 좀 드라마 같은 일들도 많았었고, 그래서 내 인생은 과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에 대한 고민을 늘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고민들이 있다 보니까 어, 이 인생에 대해서 볼 수 있는 좀 학문이 있다라고 해서 어, 그때 이제 사주를 알게 됐고, 보통 사주팔자는 이제 보러 가는 게 디폴트인데, 저는 아, 이거를 내가 잘 공부해서 이게 정말 잘 맞다면 어, 그때가 이십 대 중반이었으니까 이십 대 초중반에 공부를 해두면은 내가 죽을 때까지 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공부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고요. 어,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제 지난 삶과 그 궤적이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정말 있구나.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전해져 오는 게 단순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신을 좋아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정말 뭐가 있구나 싶어서, 아, 그러면 이거를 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원래 콘텐츠도 만들었던 이력이 있어가지고 그 경험을 잘 살려서 그러면 조금 더 트렌디하고 또 뭔가 엠지 세대들 뿐만 아니라 어른분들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어, 콘텐츠를 잘 만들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. 제가 원래는 이제 기독교 대학을 <laughs> 나와서 사실은 어, 사주를 공부하고 뭐 점을 보러 가면은 이제 지옥불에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사주는 사주 명리학이라고 학문이라고 붙, 붙, 학문이라고 붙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엄연한 통계학이면서 동시에 누구나 공부를 할 수 있는 학문인데, 이게 지금까지 소비되는 패턴이 좀 뭔가 어, 무속인 분들이나 좀 뭔가 인생을 좀 이렇게 정의 내리고 어, 네 인생 이렇게 흘러갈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무섭게 누군가 나를 정의하는 방식으로 많이 소비됐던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생각하는 사주팔자는 그래서 단순히 누군가에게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내 인생에 대해서 이제 내가 제일 잘 아니까, 내가 뭘 해왔고 나만의 비밀 <laughs> 그런 걸 잘 아니까 직접 볼 때에 조금 더 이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관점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단순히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라, 아, 내가 이런 사주가 있으니까 나는 이런 직업 한번 해봐야지, 내가 몇 년도에 좀 움직여 봐야지, 어, 나는 사주에 뭐가 좀 없으니까 내 주변에 어, 이런 사람 좀 채워 넣어야겠다, 혹은 뭐 배, 배우자도 될 수 있고, 그런 식으로 되게 사실은 엄청 넓게 쓸 수 있는 학문인 거죠. 그래서 저는 약간 내가 내 사주를 본다라는 건 내 인생의 책을 쓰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음, 뭐 정말 뭐랄까? 어쨌든 내가 가장 내 인생에 대해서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어, 내가 작년에 누구랑 헤어졌어. 근데 어, 그 헤어진 게 과연 작년에 이별수가 들어왔던 걸까? 라고 봤을 때 어, 정말 이별수가 들어왔었다면은 어, 앞으로는 그렇게 오는 시기마다 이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거든요. 이 반복되는 사이클마다 어, 내가 좀 조심해야겠다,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사주팔자를 직접 보는 게 사실 굉장히 어, 주체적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주도 내가 이 기반을 잘 쌓아두면은 내가 살아가면서 겪는 사람들, 살아가면서 겪는 사건들, 이벤트들, 그런 것들을 사주적으로 다 해석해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아, 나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엠비티아이에 보면은 어, 나는 아이엔에프피인데 어, 의외로 이에스티제를 잘 맞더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뭐 엠비티아이별 궁합을 본다면 사주도 궁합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나는 누구랑 좀 잘 맞는지, 그럼 이왕이면 그 잘 맞는 사람이랑 같이 뭐 결혼을 할 수도 있겠고, 혹은 내 사업 파트너로 가져갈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내가 어, 유독 유달리 반복되는 이벤트들이 있더라. 예를 들면 나는 봄마다 아파, 혹은 나는 가을마다 이별하더라, 혹은 난 겨울마다 뭐 남자가 생기더라, 이런 식으로 경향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분석할 수 있거든요. 재물운, 뭐 연애운, 뭐 취업운 이런 식으로. 결국 이제 사주 명리라는 건 <clears throat> 그냥 너 인생은 이런 직업을 할 거고, 너는 뭐 이때 좋을 거고, 돈은 얼마 벌고, 이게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타고난 내 사주를 가지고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, 스스로 찾아가면서 결국에는 내가 조금 더 내 인생에 주체적이고 행복해, 행복할 수 있는 좀 스스로한테 줄 수 있는 그 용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운명이 있다면 그 운명의 시나리오 중에서 내가 가장 욕심나는 시나리오, 내가 가장 살고 싶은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살 수 있도록 좀 알려주고 또 용기도 줄 수 있는 이제 삶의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뭐 이제 사주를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 재물운이 좋다, 혹은 뭐 연애운이 좋다라고 하면은 오, 돈이 들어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사실 사주를 좀 공부를 해보니까 재물운이 좋은 시기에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나 혹은 돈을 벌기 위한 마음이 좀 드는 생각, 그런 게 좀 강하고, 연애운이 좋다라는 거는 어 내가 이제 좀 연애를 해봐야겠다, 혹은 어 내가 좀 연애에 대한 마음이 열려 있어. 근데 타이밍 좋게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, 나 너랑 연애하고 싶어 할 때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 그런 식으로 땡땡 운이 좋다라는 거는 내가 그 운을 잘 쓸 수 있게끔 마음이 열리는 시기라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뭐 다 알잖아요. 사실 그 기자님은 작년 딱 이맘때쯤에 어떤 걸 하고 싶으셨고 그런 것들을 세세히 다 기억을 우리가 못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, 사주를 보다 보면은 보이거든요. 내가 몇 월 달에는 올해 이십사 년 몇 월 달에는 운이 좋다, 뭐 이런 게 좀 보여요. 근데 그 운이라는 게 뭐 나에 대한 influencing이 올라가는 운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정말 재물이 올라가는 <laughs> 시기일 수도 있고, 내가 이성을 만나는 시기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하는 시기일 수도 있고, 다 정해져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은 내가 일희일비하지 않고, 아, 이런, 이런 시기니까 이렇구나 라는 걸 좀 초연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별 운이 들어올 때, 아, 이별했다고 슬퍼하거나 <laughs> 그러진 않거든요. 그냥 그러려니. 내가 그 운이 들어올 때쯤에 미리 내가 거기에 대한 생각이 열려요. 어, 그래서 뭐 사업 운이 들어왔어. 그러면 내가 가만히 회사만 다닌다고 사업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, 어, 나 잠깐 내 눈에 막, 어? 막 사업하는 유튜버들이 막 눈에 보이고, 사업하는 친구들이 보이고, 막 사업하는 친구들이 막 모여. 그렇, 그때에 정말 사업을 하게 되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사실 운이라는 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내 마음의 방향, 내가 마음이 향하는 방향이라 볼 수 있다. 음, 저는 그래서 실제로 재물운이 좋을 때만 투자를 하거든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보통 재물운이 좋은 시기는 이제 월로 봤을 때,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일 년 내내가 아니라 두세 달 정도 그래요. 저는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, 어, 이십일 년도 그, 그 일 년 동안의 운도 제가 재물운이 좋았어요. 근데 재물운도 사실은 얘기를 보면은 현금운이 좋을 때가 있고 투자운이 좋을 때가 있거든요. 저는 근데 후자였던 거죠. 그래서 투자운이 좋았던 이십일 년도에 어, 딱 보니까 어, 제가 좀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언제쯤, 아, 이때는 좀 한 달 정도 열심히 트레이딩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 시기를 좀 보다가 그때 이제, 어, 딱 팔월달, 구월달, 시월달 딱 그때쯤이었어요. 그때 열심히 이제 트레이딩을 했고 <laughs> 열심히 돈을 이제 벌었죠. 근데 그거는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일단은 어 나도 그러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주인가? 라고 했을 때 그것도 아닐 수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주가 맞는 사주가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부동산이 맞는 사주도 있고, 아니면 어떤 사람은 뭐 채권이나 아니면 배당주, 아니면 뭐 예금 적금처럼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던 사주 중에는 어, 부자 두 분이 있었는데 한 분은 사주팔자에 돈이 진짜 많아요. 근데 그분은 투자할 수 있는 기운이 없어요. 그분은 본인이 사업을 해서 돈을 되게 많이 벌어 가시는 분이었고, 나머지 한 분은 사주팔자에 현금은 없어요. 현금은 없는데 투자할 수 있는 기운이 엄청 많더라고요. 실제로 그분이 이제 부동산 쪽에서 이제 시행사를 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 진짜 이게 다르구나. 저는 사주팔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래도 각 분야에 되게 유명한 분들, 뭐 유명한 데 다 이유가 있겠죠. 다 본업을 잘하고 전문가니까. 근데 그런 분들 보면 하나같이 본인 사주팔자에 맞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어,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왜 우리가 천직이란 말을 쓰잖아요. 정말 하늘이 내려준 나의 직업, 이런 얘기를 할 때, 어, 내 사주팔자에 있는 직업들을 하면은 되게 재밌게 내일인 것 마냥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으시겠지만 전공이랑 실제로 하는 일이 다른 분들 계시죠. 근데 저는 보통 그런 경우에는 내가 결국에 하게 된 일이 내 사주팔자에 좀 맞닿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은 사주라는 건 나를 이해하고 이런 나라는 사람을 기반으로 해서 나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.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그 직업군들이 이미 좀 나와 있어요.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인가? 어? 누군가의 등살에 밀려서 하게 된 거 아닌가? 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, 저는 요즘에 또 엔잡 시대잖아요. 평생 이제 <laughs> 종신직장 없는 시대에 저는 누구나 그렇게 어? 나는 본캐는 이거, 부캐는 이거라고 한다면은 부캐의 직업을 만들 때 정도는 내 사주에 맞는 걸 해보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어, 부캐로 인생 대박 나는 분들이 많잖아요. 저도 얼마 전에 저랑 사주팔자가 같은 사람을 만났었어요. 그러니까 생일이 같겠죠. 그 다음 태어난 시간도 같겠죠. 근데 그 친구는 어떤 일을 하고 있었냐면은 지금 그 변호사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친구랑 얘기를 하면서 좀 느꼈던 게 뭐였냐면은, 저는 어렸을 때 뭐 처음에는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좀 비교적으로 일찍 좀 안 좋은 일들을 많이 겪으면서 가정 환경이 좀 좋진 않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나는 어 이렇게 좀 매번 있었던 그런 어, 힘들었던 시간들을 겪으면서 생기는 저만의 뭐, 뭐 생각의 틀이라는 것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흔적처럼 남잖아요. 근데 그 친구는 그거는 아니었거든요. 물론 그 친구도 어 제가 안 좋은 힘든 시기였을 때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대요. 근데 그 친구는 결과적으로 부모님 사주가 좋았어요. 근데 저는 제가 사주팔자가 힘든 시기에 부모님도 같이 사주가 힘들었던 시기였어요. 그러니까 가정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그 친구는 이제 어 가정적으로 좀 자기는 힘들 수 있어도 부모님이 탄탄하게 지원을 해주고 그러더라고요. 사주팔자 같은 사람 다른 직업 할 수도 있다. 근데 성격은 좀 비슷하고 생각하는 방식이 좀 비슷하더라고요. 보통 사주가 나쁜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어 그냥 사주 여덟 가지 글자만 보고 아, 이 사주는 나쁘다 라는 경우는 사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사주팔자가 어떤 특징이 있어요. 근데 그 특징이 어 이십 대, 삼십 대에 들어오는 운이랑 너무 안 좋다 라면은 그 시기는 안 좋을 수 있죠. 근데 다만 사주까지 여덟, 사주 여덟 가지 글자만 가지고 이 사주는 안 좋아 사실 안 좋다라는 말은 그 사주 전체를 그냥 뭉개는 거잖아요. 어, 사주가 안 좋아? 그럼 너는 남자도 못 만날 거고 돈도 못 벌 거고 건강도 안 좋고 이렇지는 않아요. 그래서 너무 뭔가 안 좋은 사주에 대해서 그 워딩이 주는 무게감에 이렇게 짓눌릴 필요는 없으시고요. 다만 이제 누구나 그 화양연화의 시기는 따로 정해져 있는데 이왕이면 그 화양연화의 시기에 내 사주에 맞는 거를 해서 더 크고 예쁜 꽃이 오랫동안 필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좀 힘든 시기에 있는 분들한테는 일단은 좋아지는 시기를 먼저 어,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 언제든지 좋아진다. 그리고 그 시기에 대해서 어떻게 미리 준비하면 좋은지를 말씀드릴 것 같거든요. 음, 근데 예를 들면은 사람이 누군가 힘든 시기에는 누구나, 사람이 힘든 시기에는 누구나 그 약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막 누가 하나 툭 건드려도 막 무너질 수 있고 그런 단계인데, 그때 사주를 보러 가실 때가 사실 제일 저는 경계하는 생각을 해요. 사주팔자 어떤 여성분이었는데 <laughs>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목이 없다고, 자기 사주에 목이 많아서 자기랑 자야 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하더라고요. 아, 근데 그런 말은 이성적으로 참 틀린 거 다들 아시잖아요. 사주로 컨텐츠를 만들 때 가장 제가 유의하는 점은 첫 번째로 음, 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이 되면 안 된다. 그래서 말을 할 때도 되게 아, 이런 사주는 이렇습니다. 이런 사주는 남자운이 안 좋고요. 이런 사주는 돈은 많이 못 벌어요. 이렇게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. 설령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도 예, 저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사주 콘텐츠를 소비한다라는 게 결국 내 인생을 좀 고민해보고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지를 좀 지, 마주하고 직면하는 일종의 자기개발 콘텐츠라고 생각을 또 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재밌고 자극적이고 웃기고 뭐 이렇게 본능을 자극하고 그런 도파민 뿜뿜 넘치는 콘텐츠들 사이에서 사주 콘텐츠가 가지는 이 의미라는 건 결국 개개인의 모두 인생에 어, 자기를 세워두는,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삶을 살고 있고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, 사람인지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거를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지점을 던져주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주 콘텐츠 혹은 운세 콘텐츠를 만들 때 이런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렇게 방법을 한번 써봐라, 혹은 이런 걸 미리 준비해라 라고 얘기를 해요. 재물운이 좋아. 그러면은 그냥 놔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뭐 하다못해 비트코인이라도 사든지, 아니면 하다못해 내가 돈 공부라도 하든지, 아니면은 이렇게 지출을 좀 줄이든지 그런 거를 해서 실질적인 좀 얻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저는 늘 근데 그런 마음으로 컨텐츠를 만들거든요. 단순히 사주를 보러 가서 내가 십만 원 날리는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뭐를 보고 왔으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 구체적인 행동 방안까지 제시를 해야 정말 어, 찐 의미 있는 운세 콘텐츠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늘 콘텐츠 만들 때 그렇게 만듭니다. 생각보다 그 대중분들과 소비자분들은 똑똑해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이 참 멍멍이 같은 소리 한다라는 거 다 파악하시거든요. 근데 사주가 계속 이렇게 이어져 나오고, 그리고 또 사주가 뭔가 그 명맥을 유지하는 거는 정말 그 사주가 주는 그 울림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는 제가 자녀를 낳으면 사주에 맞는 뭐 공부를 시킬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막 너는 이런 사주니까 이런 거 해, 이게 아니라 너 예체능이 좀 잘할 수 있는 사주다. 근데 이 예체능을 잘할 수 있는 이 사주가 예를 들면 뭐 시각적으로 발달해 있다. 그러면 미술학원을 먼저 보내보겠죠. 아니면은 뭐 다른 뭐 패션이나 그런 쪽으로도 관심이 있을 법하면은 조금 열어줄 수도 있고. 네, 저는 제가 그 직접 사주를 공부해서 내 사주에 맞는 직업들을 생각을 쭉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필터를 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산 증인이잖아요. 그래서 꼭 반드시 어린아이의 사주를 보고 뭐 안 좋다 좋다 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친구가 나중에 뭘 하면 좋을지를 미리 알고 이제 쓱 건네줄 수 있는 거죠. 근데 또 사주라는 게 결국에는 그 사주대로 흘러가는 게 있더라고요. 하게 되는 일, 직업, 경향성, 성격 이런 것들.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이것도 한번 해봐라고 좀 두 개를 같이 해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도 살다 보면은 그렇잖아요. 우리가 막 사주를 다 알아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온 게 아니라 내가 했던 것들이 직업적으로든지 아니면은 뭐 생활적으로든지 했던 것들로 하여금 지금 되게 써먹는 분들도 많을 거거든요. 저도 그렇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로 봤을 때, 아, 각 사주팔자에 뭔가를 해두면 나중에 언젠가 꼭 잘 쓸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제가 제 자녀가 있다면은 저는 충분히, 예, 그 경험을 시켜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원래 사주 자체가 그 사주 같은 철학이나 종교를 얘기를 하면 잘 되는 사주예요. 어, 근데 에이아이 기술을 딱 보니까 이게 점점점 기술이 발달하면서 언어 장벽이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하다못해 내가 한국어로 만든 영상을 이렇게 학습을 시키면은 걔가 제 목소리를 학습해가지고 외국어로 더빙을 시킬 수 있잖아요. 사실 사주라는 게 굉장히 한국에서 많이 소비가 되는 컨텐츠긴 한데, 어, 사실 사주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사주 자체에 관심이라기보다는 각자 개인에 대한 이해와 인생을 잘 살고 싶다라는 마음의 방증이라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마음은 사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되게 공통적인 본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저는 나중에 에이아이 기술이 더 상용화가 되고 더 발전되면은 이 사주라는 게 일본, 중국, 대만, 홍콩, 하다못해 뭐 백인, <laughs> 뭐 미국, 서구권, 유럽에도 아, 사주팔자라는 게 있다 라는 거를 좀 알리고 싶어요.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동아일보에서 마련해준 좋은 시간을 가져서 또 여러분들에게 어, 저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저도 컨텐츠로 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십사 년도 대박 나세요.